오, 에어컨이 완전 빵빵합니다. 와, 에어컨 진짜 최고다.
그쵸.
시원합니다. 네, 우리 얼마 전에 그 포터? 포터 맞나?
아, 네. 그것도 굉장히 <laughs> 빵빵했었죠?
그 차도 완전 시베리아였잖아요.
<laughs> 그쵸.
아, 이 차도 그 포터와 거의 사고 났네.
아이고.
산타페하고 제네시스 지칠십 맞죠?
그러네요. 맞아요. 지칠공이에요.
아이고 세상에 꽝 있습니다. 이 조심, 이 사고 날 곳은 아닌데 사실. 자, 이거 아무튼 에어컨이 와 장난 아닙니다. 춥다. 와, 좀 내리자. 온도 좀 올리고. 자, 오늘 그 저희가 또 맛집인데 무슨 차 맛집이죠?
네. 에쿠스 맛집이죠.
트루 프레스티지 에쿠스.
예, 맛집인데 요즘 조금 소개가 뜸했습니다.
네.
그 와중에 또 한 대가 입고가 됐어요.
음.
인천분 맞죠?
네.
우리 인천 구독자님이신데 재작년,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초에 겨울쯤에 저희에게 구입을 해 가셨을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 년하고도 지금 뭐 반 정도 됐죠?
한 반 정도 더 타신 것 같은데.
어, 이 년 반 정도 딱 타시고 이제 위탁으로 입고를 해 주셨습니다.
네. <laughs>
자, 이천십이 년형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십일 년 삼월 등록일 거야 아마.
음.
어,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차량입니다.
음. 네, 색상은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요.
음.
주행거리는 이십만 사천 킬로미터 타셨습니다.
네, 당시에 십사만 킬로대에 아마 십사만 몇천 원 되겠죠?
네. 그래요?
그때 구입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럼 많이 타셨네?
그러니까 뭐 한 오만 몇천 킬로 정도 타시겠죠? 오만 오천, 오늘 오만 몇천 했으면 육만 정도?
그쵸? 어.
어, 그 장거리를 좀 타시다 보니까 뭐 이 년 육 개월, 뭐 일 년에 한 이만 오천 킬로 정도 주행하셨지 않았나 싶어요.
음. <laughs> 그러셨네. 네. 음, 그냥 타셨다. 네, 그죠? 음.
대, 대략.
네.
어, 잘 타셨습니다. 근데 오, 타시는 동안 관리를 너무 잘 해주셔서 조금 지금 현재 우리 시동 껐습니까?
음. 켰죠?
안 껐죠?
네.
시트에 느껴지는 진동.
없어요.
핸들 만져봐봐요.
진짜 이거 쇼 아니에요. <laughs> 진짜 이거 쇼 아니에요.
아니, 언제는 우리가 쇼했습니까?
진, 아니, 언제도 안 했지만은 지금도 아니에요.
우리 쇼한 적은 없어요. 아니잖아. 이 시동 걸려 있습니다.
없어요.
어, 어 정말 이, 이거 정차 시에 연식 오래된 차에서 정차 시에 디드라이브 시에 차가 진동이 안 느껴진다.
음.
그럼 뭐가 좋, 좋다 그랬죠?
미미가 좋다 그랬죠?
미미 상태가 좋은 겁니다.
네.
그럼 미미가 교환한 지가 오래됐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얼마 안 됐으니까 이렇게 좋겠죠?
그렇죠. 뭐 최근 몇 년 안 됐다는 거, 거거든요.
<laughs> 그쵸?
어, 저희가 막 교환을 해서 드렸는지 그것까지 제가 확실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여튼 미미 상태가, 미미 상태가 짱짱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꼭 탔을 때 승차감으로 연결이 돼요.
음. 좋아요. 음. 네.
어, 정차 시에 뭐 진동 막 올라오고, 그죠?
<laughs> 네.
뭐 또 소리도 소음도 좀 커지고 미미 안, 미미가 안 좋으면 소음도 좀 커지거든요.
네.
그러면 좀 승차감에 어떤 영향을 주잖아요. 이 하체의 어떤 이 말랑말랑함 이런 것만 꼭 승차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요.
어, 이렇게 쭉 차가 달려나갈 때 어떤 부드러움과 지금같이, 그죠?
네.
요런 것들이 다 전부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승차감으로 어, 표현이 되는 거예요. 때문에 진동도 없고 차 굉장히 괜찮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또
예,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고요.
사고 없고, 음, 자, 스마트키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옵션 설명, 순정 내비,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구스만큼 아날로그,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고, 어, 시트 열선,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후석도 어, 히팅 시트가 제공이 되고요.
음? 음.
또 썬루프도, 에쿠스는 참 썬루프가 이게 좀 <coughs> 흔치 않아요. 음, 선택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walk-in 스위치 있죠?
아, 예, 있습니다.
있고, 네. 그리고 운전석 요거 tilting, telescopic 모두 전동.
음흠.
그리고 충분히 이거 보세요. 헤드레스트.
네. 아, 그것도 조절되네요.
총무님 쪽도 거기다 맨 위에 꼭다리 하면 돼요.
<laughs> 네.
한번 내가 볼게 해봐요. 어, 된다.
어, 어, 움직이네요.
어, 되죠? 안 되면 고장난 겁니다.
그럼요.
어, 됩니다. 목받이까지도 다 요 헤드레스트예요. 원래는 요것도 전동으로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여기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하고, 그리고 브이디씨 뭐, 어, 전방 후방 센서 on off 버튼 여기 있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 음, 이제 차가 이제 약간 약간 알피엠을 띄워서 변속을 하겠죠.
네. 네.
조금 더 반응성이 좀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거 뭐 블루투스 순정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디브이디, 엠피쓰리, 그리고 내비 있으니까 후방캠 당연히 있는 거고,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가 이거 저희가 이 년 전쯤에 출고했을 때 아마 요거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이게 이것도 아마 상당히 오래된 거거든요.
음.
블박 정도는 아마 구입하셔서 하나 어, 바꾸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저한테 요청하셔도 되고, 저한테 요청하시면 좀 싸게 저렴하게 해가실 수 있으니까.
<laughs> 음. 네.
이게 그때도 이게 달려 있었는데 그, 그 전부터 달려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엄청 오래됐습니다. 이거 액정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뭐 이 정도 보면 됩니다.
네, 이 정도면 됐죠.
네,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연식 대비. 네, 외관도 물론 어, 연식 대비 깔끔하지만 그래도 뭐 세월의 흔적이나 뭐 생활 흠집 이런 거는 뭐 조금씩 있겠죠.
아유, 그런 거는 없으면 <laughs> 이상하죠.
연식이 있는데 그렇지 없으면 이상하지.
<laughs>
진짜 전시장에서 뭐 십몇 년간 자고 있던 차도 아니고, 어, 그래도 언뜻 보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음. 예.
뭐 크루즈 컨트롤 있고. 자, 좋네요. 자, 이 년 반 만에 다시 보니까 좀, 음, 반갑기도 하면서 상태가 컨디션이 이렇게 좋으니까 어, 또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때보다 현재 가격적 메리트가 더 좋아졌겠죠.
아유, 더 있죠. 음.
자, 사백만 원대입니다. 여러분, 사백만 원대.
네.
오늘 방송 가격.
예, 오늘 방송 가격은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많이 빠졌다 에쿠스.
<laughs> 그죠?
사백만 원대 이렇게 편안한 차 어딨어.
<laughs> 아, 맞아.
저 제가 충분히 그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칠 시리즈 뭐 S클래스 다 필요 없어.
네.
저는 제 체형에는, 이 제 체형 기준입니다.
음. 네.
저는 에쿠스가 제일 편해. 뭐 S고 칠이고 아우디 에이 팔이고 제가 다 타봤잖아요.
음. 네. 네.
필요 없어. 저한테 몸에 딱 맞는 건 딱 이 차야. 진짜 너무 잘 맞아.
음.
어, 그, 그래서 제가 뭐 두 대 정도 또 뭐 리무진까지 하면 세 대 정도 탔죠.
네.
세 대 정도 탔던 전력도 있고, 어, 굉장히 저하고 잘 맞는 것 같아. 마, 마치 그 기성복이 아닌 맞춤복을 입은 듯한.
음. <laughs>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모두 시트라든지 핸들 위치, 뭐 차량 크기, 안락함 이런 게 통합적으로 토탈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정말 저한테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S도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도 타면 이 차보다 더 편하진 않더라고. 어, 제 기준입니다, 이거는.
음.
어, 아, 무슨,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칠 시리즈나 S클래스가 비싼데 그 차가 훨씬 좋지.
<laughs>
아, 물론 좋죠. 좋은 것과 내 몸에 편한 건 다른 거야.
그렇죠.
어, 좋은 거는 좋다 이거야.
당연하죠.
롤스로이스 뭐 안 좋아? 좋잖아요.
네.
근데 좋다고 해서 나한테 다 맞진 않아.
음.
이게 맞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저한테 잘 맞는다는 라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합격.
합격.
어, 하부 점검 저희가 남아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하부 점검 가서 이제 소모품 상태만 한번 쫙 한번 살펴보면 이 차는 상품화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하부 점검 가서 한번 상태 살펴보고 저희는 다른 다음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